식당앞에 꺼내놓은 냉장고를 가져갔다면 어떻게 될까요? 철수는 식당을 운영하는 영희가 잠시 식당 청소를 위해 노상에 꺼내놓은 냉장고를 가져갔고 청소를 마친 후 이를 알게 된 영희는 경찰에 신고를 하였다면 철수는 처벌될까요? 누군가가 버린 물건은 무주물로서 민법 제252조 제1항에 따라 적법하게 소유권 취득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. 무주물은 타인의 소유 또는 점유물이라 할 수 없으므로 이를 가져갔더라도 절도죄 또는 점유이탈물 횡령죄를 구성하지 않습니다. 그러나 타인이 그 소유권을 포기하고 버린 물건으로 오인하여 이를 취득하였다면 이와 같이 오인하는 데 정당한 이유가 인정되는 한 절도의 범위를 인정할 수 없습니다. 대법원 88도 971 판결. 오인의 정당한 이유가 있는지를 판단하려면 범행 시각, 범행 장소, 물건의 외관 및 상태 등을 종합하여 검토해야 합니다. 사안의 경우 냉장고가 버린 물건이라고 보기에는 지나치게 깨끗하고 버려진 장소도 쓰레기장 등이 아니었다면 철수가 이를 무주물이라고 오인하였다고 주장하더라도 그 오인의 정당한 이유가 인정되지 않을 가능성이 있습니다. 수원지법 성남지원 2021 고단 3959 판결.